오랜만에 발걸음이구나.
아, 저건 좀 복잡하네. 솔직하게 말할게. 나한테는 좀 어려워. 이건 너희가 해결 못해도 이해할게.
내가 눈을 새겨주지.
그렇게나 참아왔던 것이지만 나도 결국 섬이 물드는구나.
내 팔은 변해 있었어.
목을 죽여볼까 싶구나. 하! 자!
뛰어난 병사라도 적재적소에 쓰지 않으면 무위무능한 법. 우선 전황부터 살피지.
형국 정도는 외웠다. 나머지는 칼을 휘두를 일 아닌가.
공격 범위 확인.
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끌어냈네. 그러니까 좀 광을 내볼 차례겠지?
내 팔은 변해 있었어.
가만히 굳어 있거라.
탄환이라도 쌌나?
예전에 징계팀에서 클리포트 간섭 역장이라는 걸 연구했다고 했어.
그게 저런 효과던가. 아무튼 확실히 제압하긴 편해졌네.
연장 솜씨가 현란하쥬.
선물 만들고 도구 연습만 하는 것이오?
아이고야, 잘 잘해줘.
가만히 있거라. 간만에 목을 쳐. 간만에.
패잔병같이 무릎을 꿇고 있을 때이가 13번 수감자. 평소처럼 넉살 좋게 같이 상황을 개선해 보시지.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자, 맛볼 시간이다.
좋아. 적들이 싫어하는 음식이 뭐였는지 정확히 간파했네.
좋은 선물이 되겠군.
오랜만에 만찬. 오랜만에 만찬. 간만에 목을
마침내 여유가 생기겠어.
충분한 것 같군.
프리에서 빌립보네. 쌍화차 한잔 부탁하지.
금방 타드리겠습니다.
시동 걸어볼까?
차! 차!
내 팔은 변해 있었어.
방금 공격은 별로 효과적이지 못했던 것 같아. 버틀러들은 언제나 상대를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한다고 내가 누누이 말했잖아.
불태우거라. 끝끝내 약 조각 하나 남지 않도록.
이제 나는 우리는 조금도 변하지 못했단다.
정상값이네. 사실 그 상황에선 그런 공격밖에 고를 게 없었지, 그치? 와, 너희 이거 들려?
벗어날 수 없는 갈망이 그렇게 말해주더구나.
마이크에 잘 들어가나? 내가 공간 에너지를 계측할 수 있는 장비를 3개 들고 있거든? 그런데 지금 3개 다 미친 듯이 울리고 있어. 잘못하면 이 녹음도 여기까지만 하게 되겠는걸?
가자! 이 전투는 승리할 거예요. 보험을 들어두었습니다.
저택을 안내해주지.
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
걸려라!
적합한 조치였습니다.
피는 거스를 수 없는 거야.
응. 제압 개체에게 맞는 정상적인 공격. 잘했어.
티페리트, 당연한 걸 한 것 가지고 굳이 칭찬할 필요 없어.
단순해서 좋군 9번 수감자. 물론 좋은 성과를 갖고 돌아온다면 달고작절한 건 물론이지.
시동 걸어볼까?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영상으로 남기면
그래요.
산주.
모두 집중해주길 바랄게. 이번에 제압할 개체는 이전과는 조금 다른 대응 방식이
이미 끝나버린 꿈. 어떻게
가자!
필요하거든.
찾는다는 말이야. 자, 야,
아이고야, 살살해줘.
참.
밖에서 막고 있는 꼴을 보니 그다지 유쾌하진 않군. 관리자, 수감자를 무방비하게 만들지 마십시오.
전투에 임하겠습니다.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옳다.
생각이 단편적이지 않아서 좋군. 방금의 공격이 정답이었다네.
방금의 감각은
기억. 당신을 인도해주진 못해도 따뜻하게 안아줄 수는 있어요.
나라도 그렇게 했을 테지. 이만하면 훌륭하군요.
매달고 불태우거라. 끝끝내 뼈조각 하나 남지 않도록. 적들이 저녁 만찬 냄새를 맡아버린 손님들처럼 비틀거리고 있네.
그렇게나 사모했던 것이지만
한 접시 근사하게 먹여줄까?
성이 물드는구나.
저택으로 안내해주지.
네. 잠복 정치 업그레이드 해둘걸.
오랜만에
3층보다도 구제불능이네. 좀 더 신경 썼더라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 거야.
이런 장면을 볼 때마다 너무 안타까워.
깡참!
그래.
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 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
이 긴장감, 연기전쟁 때가 생각나는.
가까스로 거짓 모험에서 빠져나와 낙마의 아픔을 잊을 수 있게.
이런 상황을 이겨내야 진짜 실력 있는 해결사가 될 수 있죠.
정신 안 차릴 거야? 직원이 거의 반죽음 상태가 됐다고!
간만에 목을 적시.
더 큰 사태로 번지기 전에 얼른 수습하는 게 좋겠어.
에?
뭐, 상정 외의 공격이었어.
이렇게 지쳐보는 것도 얼마만인지
이것까지 당신 탓을 할 수 있겠군요.
옛날 생각나지 않나?
설마 알고 묻게 하진 않았을 테니.
전투에 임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보자고요. 무리는 다시 몰려올 테니까.
꿰뚫려라.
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
난 우리는 조금도 변하지 못했단다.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
벗어날 수 없는 갈망이 그렇게 말해주더구나.
응? 탄환이라도 쌌나?
예전에 징계팀에서 클리포트 간섭 역장이라는 걸 연구했다고 했어.
그게 저런 효과던가? 아무튼 확실히 제압하긴 편해졌네.
이제 그만 멈추. 이 연약한 자를 무슨
내 이름은 키호테, 돈키호테. 이 창으로 그 허황되고 유치한 꿈을 끝내겠다.
내 이름은 산초! 이 창으로 굶어 썩은 나태한 꿈을 끝내겠습니다! 꿈에 닿을 수 없더라도 닿을 때까지 전 달려나가겠습니다. 아니, 이 몸은 끝까지 달려나가겠어!
이 정도 승리는 당연한 일이죠. 파우스트의 지식대로 움직였으니까요.